아, 예, 안녕하세요. 종목으로 알아보는 주식 공부의 탐색멍입니다. 아, 구월 구일 오늘 상한가부터 시간외 특징주까지 한번 어, 빠르게 예, 사유까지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고요. 처음 오신 분들 구독과 어, 예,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러면 상한가부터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오늘 한솔홈데코가 예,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전에부터 이제 나왔었던 부분이었었죠. 한국거래소에서 탄소효율 그린 뉴딜 지수를 어, 개발 계획에 있다라는 모멘텀이 지속적으로 이제 발생이 되면서 어, 금일 탄소 배출권 테마들이 상승을 하였습니다. 이에 따라서 한솔홈데코가 어, 금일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오스템 같은 경우에는 바디프렌드를 대상으로 사십육억 원 규모의 유상증자를 결정하면서 어, 금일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에스디엔 같은 경우에는 또 대표적인 또 태양광 에너지 테마 섹터이죠. 그린 뉴딜 정책 기대감이 지속이 반영이 되면서 어, 금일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국영지엔엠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그린 뉴딜 정책 기대감 지속에 따라서 어, 이전에 아파트 창문형 태양광 발전 시스템을 개발한 사실이 다시 한번 재부각이 되면서 금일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한국파마 같은 경우에는 제넨셀이 어, 인도에서 코로나 십구 치료제를 가지고 어, 임상 이상과 삼상 승인을 했다는 소식 속에 이 제넨셀의 임상약을 어, 위탁 어, 생산한 사실이 부각이 되면서 어, 금일 예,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아, 오늘 또 엠투엔 또한 예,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었는데요. 인도제약사 락사이 라이프사이언스와 코로나십구 치료제 개발에 대한 협력 관계를 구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어, 이와 관련해서 어, 락사이와 협력을 통해 코로나십구 치료제 에, 뮤코빈의 임상 삼 상 비용을 또 지원하고요. 어, 향후 매출액을 공유받기로 한 것으로 예, 전해졌습니다. 어, 또한 지난 유월 어, 엠투엔과 어, 바이오 사업 관련 전략적 업무 협약을 체결한 바 있는 아이에이 네트워크스와 또한 인프라웨어도 어, 시장에서 좀 부각이 되면서 어, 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또 모토닉이 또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오늘 또 수소차 테마들이 상승을 하면서 현대 수소차 부품을 공급하고 또한 무차입 경영이라는 소식이 부각이 되면서 어, 금일 이십칠 퍼센트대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초록뱀 같은 경우에는 비티에스의 관련주죠. 아무래도 이전에 나왔던 소식, 어, 비티에스가 미국 빌보드 차트 일 위 달성 모멘텀이 지속적으로 반영이 되면서 금일 이십사 퍼센트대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누리텔레콤 같은 경우에는 그린 뉴딜 정책, 어, 수혜감 기대감에 어, 스마트 그리드 테마들이 금일 상승을 하면서 이십 퍼센트대 어, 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 뉴로스 또한 수소차 테마죠. 금일 지엠이 어, 니콜라, 어, 미국의 수소 트럭을 만드는 니콜라 지분을 취득했다는 소식 속에 니콜라 주가가 예, 폭등을 하였습니다. 이에 따라서 금일 우리나라 어, 수소차 테마들이 상승을 하였었는데요. 이에 따라서 뉴로스가 오늘 십팔 퍼센트대 예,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인프라웨어 같은 경우에는 앞서 예, 말씀드린 것처럼 엠투엔, 엠투엔과 관련돼서 어, 전략적 업무협약 체결 소식이 부각이 되면서 금일 십칠 퍼센트대 예, 상승하는 예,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어, 또 오늘 필로시스 케어가 십육 퍼센트대 예, 상승하는 예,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필로시스와 이제 공동으로 검체 채취 키트에 대한 국내 특허를 예, 출원했다고 이제 밝혔었고요. 검체 채취 키트는 의료용 면봉을 환자 코에 넣어서 검체를 채취하고 특수용액에 담가 검체를 확보하는 예, 코로나십구의 필수적인 의료기기로 이번 특허를 통해서 의료용 면봉이 바이러스를 보다 잘 흡수하고 특수용액에서는 흡수된 바이러스를 또 쉽게 방출할 수 있도록 소재와 구조를 이제 개선했다고 밝혔었고요. 해당 기술의 국제 출원도 준비하고 있다고 예, 밝혔습니다. 아, 오늘 또 이노테라피 또한 오늘 십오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는데요. 어, 등급 의료기기, 예, 식약처로부터 사 등급 의료기기 제조 및 품질관리 기준 적합 인증을 어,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오늘 받았다고 이제 밝혔습니다. 이 품질관리 기준은 어, 제조업자가 생산하는 제품이 안전하고 유효할 때, 그리고 또 임상적 적응증에 적합한 물질로 어, 생산됨을 좀 인증해주는 제도인데요. 어, 이노테라피 같은 경우에는 지난해 말에 사 등급 제품인 이노실 플러스, 또 엔도실 등 어, 두 개 종류에 대해서 임상 결과를 바탕으로 어, 품목 허가에 성공한 바가 있습니다. 어, 한편 또 품질관리 기준 인증을 획득한 이노실 플러스는 어, 국내 최초로 글로벌 경쟁자인 일본 다케다 제약의 타코실과 비교 임상을 통해서 어, 메커니즘 차별화를 또 입증을 했고요. 이노실 플러스는 현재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에서 어, 약가 협상이 진행 중인 것으로 어, 나타났습니다.
아, 또 케이엠에이치 이전에 나왔었던 소식이었었죠. 사모펀드, 예, 동사 지분 인수 모멘텀이 지속적으로 반영이 되면서 금일 십사 퍼센트 넘게, 예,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어, 씨에스베어링 오늘 또 일부 풍력, 어, 테마들이 또 상승을 했습니다. 아, 그린 뉴딜 수에 따른 아무래도 내년에 실적 성장 기대감이 지속적으로 이제 반영이 되면서, 어, 금일 십사 퍼센트대 예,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어, 메디포럼 제약 같은 경우에는, 어, 메디포럼이, 어, 메디포럼 제약을 대상으로 제기한 신주 발행 무효 소송을 취하했다고 이제 공시를 했습니다. 어, 합의문을 통해서 메디포럼과의 경영권 분쟁 과정에서 발생한 민형사상의 모든 법적 절차를 취하하고 또 상대방 회사의 경영에 간섭하는 이제 모든 행위를 하지 않기로 이제 합의한 것으로, 예, 알려지면서 메디포럼과의 경영권 분쟁 종료 소식에, 어, 금일 십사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포스코 아이씨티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 그리드 테마로서 에프엔가이드와 알피에이 사업 관련한 업무 협약, 어, 체결 소식에 오늘 십삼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에스에너지 그린 뉴딜 정책 기대감이 지속적으로 반영이 되면서, 어, 금일 십삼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휴켐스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탄소 배출권 테마 섹터이죠. 이전부터 탄소 배출권 테마들이 상승했을 때마다, 예, 상승한 종목이었고요. 어, 또 폴리우레탄 수요 회복과 티디아이 업황이 개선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지속적으로 반영이 되면서 금일 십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유니테스트 같은 경우에는 오늘 또 태양광 에너지 테마들이 상승을 하면서, 어, 페로브스카이트 태양전지 기술력을 통한 부착형 태양광 사업 추진 모멘텀이 지속적으로 이제 발송이 되면서, 어, 금일 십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어, 마찬가지로 탄소 배출권 테마 섹터인 이건 산업 또한 오늘 십 퍼센트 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휴마시스 같은 경우에는 셀트리온과 공동 개발한 코로나십구 항원 진단 키트가 식약처를 통해 해외 수출 승인을 받았다는 소식에, 어, 금일 구 퍼센트대 상승을 하면서, 어, 시장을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그럼 시간에서는 어떠한 종목들이, 예, 상승을 했는지 같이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케이알모터스인데요. 어, 금일 오세영 에이브이엠씨 회장이 어, 동사 매각 의향서를 너무 남발한다는 논란 속에 정규장에서 이십 퍼센트 넘게 예, 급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인수에 대한 뭐 정확한, 어, 확정된 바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매각 의향서를 좀 남발해서, 어, 주가를 단기간에 좀 급등했다라는 어, 조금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좀 우려가 나오면서 오늘 정규장에서 이십 퍼센트 넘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는데요.
어, 반대로 시간에서는 어, 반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시간에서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아, 또한 경방이 시간에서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어, 장마감 이후에 한진 지분 구 점 삼삼 퍼센트를 보유했다라는 이제 전자공시가 나왔었고, 이로 인해서 어, 경방이 한진의 이 대 주주로 예, 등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아, 이로 인해서 다시 한번 한진과 경영권 분쟁 관련 기사가 나오면서 어, 다시 한번 어, 한진에 대한 분, 경영권 분쟁 이슈가 되면서 시간에서 어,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어, KC코트렐 같은 경우에는 탄소 배출권 테마 종목입니다. 어, 오늘 정규장에서 약 이 점 팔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었는데요. 어, 시간외에서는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싸이토젠 같은 경우에는 장중에 액체 생검 동반 진단이 국내의 수십 곳과 어, 계약을 협의했다는 소식이 나왔었는데요. 어, 시간에서 이와 같은 소식 속에 강한 모습을 예, 보여주었었고요. 휴마시스 같은 경우에는 앞서 보신 것처럼 셀트리온과 공동 개발한 코로나십구 예, 항원 진단 키트가 어, 식약처를 통해 해외 수출 승인을 받았다는 소식에 오늘 정규장에서 구 퍼센트 넘게 예, 상승을 했는데요. 시간에서도 이 여세를 몰아서 팔 퍼센트 넘게 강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시장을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KC그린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앞서 보신 것처럼 어, 탄소 배출권 테마인 자회사 케이씨코트렐이 상한가에 들어가면서 어, KC그린홀딩스 또한 칠 퍼센트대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이 남광토건 같은 경우에는 장마감 이후에 약 오백육십팔억 원 규모의 공급계약 체결 공시가 나오면서 어, 육 퍼센트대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아, 또한 내일 카카오게임즈가 이제 상장을 앞두고 있죠. 이에 따라서 어, 이 카카오게임즈 관련된 주인 액토즈소프트, 에이티넘 인버스, 인베스트가 어, 시간에서 어, 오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뭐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액토즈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홍콩을 통해서 어, 카카오게임즈의 지분을 보유한 사실이 부각이 되었고요. 에이티넘인베스트 같은 경우에는 투자조합을 통해서 지분을 보유한 사실이 아, 부각이 되었다는 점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겠습니다. 어, 유니켐 같은 경우에는 장마감 이후에 국내 삼 호 예, 전환사채를 어, 발행했다라는 공시가 나오면서 시간에서 이 퍼센트대 예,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어, 앞서 경방이 한진의 이 대 주주로 이제 등극을 하면서 다시 한번 경영권 분쟁이 어, 이슈가 될 수 있다라는 소식에 한진도 시간에서 일 퍼센트대 예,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오늘 구월 구일 시간에 어, 거래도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이렇게 구월 구일 상한가부터 시간외 특징주까지 한번 사유까지 간략하게 알아봤고요. 어, 여러분들 더 공부하시거나 어, 매매하시는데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어, 번거로우시더라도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는 또 어, 내일 좋은 영상으로 어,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